걷기 운동을 해야 하는 이유. 일. 면역기능이 좋아진다. 이. 심근경색이 있더라도 더 오래산다. 삼. 심 질환의 위험이 줄어든다. 사. 체내 에너지 활용이 높아진다. 오. 산소섭취량이 는다. 육. 근력이 증강된다. 칠. 혈압을 정상적으로 유지시킨다. 팔. 인대와 힘줄이 강하게 된다. 구. 심장의 혈액순환이 좋아진다. 십. 좋은 콜레스테롤은 증가, 나쁜 콜레스테롤은 감소. 십일. 동적 시력이 향상되고 녹내장이 조절된다. 십이. 당뇨 발생이 줄어든다. 십삼. 관절의 노화를 늦추어 준다. 십사. 대장암, 전립선암, 유방암의 발생 위험이 감소한다. 십오. 뇌졸증의 발생 위험이 감소한다. 십육. 관상동맥질환의 발생 위험이 감소한다. 십칠. 요통에 도움이 된다. 십팔. 비만이 개선된다. 십구. 심박동수가 감소한다. 이십. 변비에 도움이 된다. 이십일. 각 장기의 혈액순환이 좋아진다. 이십이. 골다공증이 예방된다. 이십삼. 작업능력이 증가된다. 이십사. 균형감각이 향상된다. 이십오. 자신감이 생긴다. 이십육. 수면의 질이 좋아진다. 이십칠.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된다. 이십팔. 금연시도에 도움이 된다. 이십구. 우울증, 불안감이 줄어든다. 삼십. 단기 기억력이 향상된다. 삼십일. 만성두통이 사라진다. 삼십이. 감기에 잘 걸리지 않는다. 삼십삼. 무기력해지지 않는다. 삼십사. 삶의 질이 향상된다.